자, 오늘의 얌얌이론 이제가 아니고 여러분 안녕하세요, 만능방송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그 불금 때 제가 그날 이제 오전부터 밖에까지 나왔다 와가지고 일 보느라고 되게 엄청 오랫동안 해가지고 잠도 못 자고 불금이라서 이제 술 먹방을 했는데 한 6병 마시고 훅 가버렸어요. 그래서 뭐 이런 굴욕샷들이 찍혔는데, 그래서 뭐 술 먹방 그거를 올리기보다는 <laughs> 이렇게 그냥 사진으로 일단 보시고, 뭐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뭐 댓글 많이 다시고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신다면 뭐 올려볼 생각이 있긴 합니다. 자, 뭐야 이거 진짜. 어? 진짜 이 폭풍 애교와 진상 떠는 거. 예. 결국엔 이렇게 그 턱에 묻혀가지고 쌈장까지 묻히고 뻗어가지고 그날이 완전 진상이었죠. 자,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자, 바이바이. <laughs> 진짜 웃기다 웃겨.